음, 최근에 그 카카오 계열사들이 그 화재로 인한 뭐 서버 먹통, 또 최근에는 뭐 카카오 계열의 상장으로 인해서 주가 가치 희석으로 인해서 현재 뭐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들이 상당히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빠졌죠. 일단 뭐 카카오 음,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상당히 이제 고통스러운 구간이긴 할 텐데, 일단 뭐 기술적 분석으로 다가가자면 뭐 현재 카카오톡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서 어느 구간에서 일단 빠져나와야 되는지 일단 뭐 간단히 한번 분석을 해 드려 볼 텐데, 일단 카카오가 카카오 일봉 차트인데 보시게 되면 일단 중요했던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여기서 지금 한번 자, 보시게 되면 자, 일 차 지지 라인을 한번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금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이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실질적으로. 아, 보시게 되면 일 차적으로 이 횡 지지 라인도 무너지긴 했지만 이 추세선 작도로 작도를 해서 보자면 추세선 라인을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급락하던 카카오 음, 주식이 급락하던 카카오 가격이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을 시도했지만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의 하단 지지라인이 이탈하면서 이 되돌림, 아, 추세선 밑으로 떨어진 상황이죠. 통상 저렇게 강했던 지지라인 같은 경우는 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저런 식으로 되돌림을 확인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일적으로는요. 뭐 계속 지금 하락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저렇게 강했던 지지라인은 저런 식으로 한번 무너지게 되면, 지지라인이 무너지게 되면 대, 되돌림 저항을 확인을 하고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죠, 실적으로는요. 물론 지금 상승 추세선 밑으로 빠져 있지만 만약에 되돌아 올라가서 되돌아 올라가서 추세선 안으로 주가를 밀어넣는다고 하면 밀어넣는다고 하면 저런 식으로 저항라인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라인을 밟고 다시 한번 저런 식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현재 시장 상황이 안 좋죠. 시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일단 반등, 단기 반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런 식으로 일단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뭐 한 칠만 오천 원 라인까지 반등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반등이 성공한 다음에 되돌림 저항 구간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빨간색 선상의 되돌림 저항 구간이긴 한데 이 횡상으로 움직이는, 앞서 말씀드렸죠. 이 횡상으로 움직이는 지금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을 하게 되면 이쪽 구간이 상당히 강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로서는 이 육만 칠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구간. 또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선 라인이 지금 하락으로 잡혀있죠. 해서 일단은 뭐 다들 거의 다들 물려있겠죠. 실적으로는요. 다들 물려있긴 할 텐데 일단은 뭐 추가적인 여유 자금이 계신 분들은 일단은 현재 현재 반등하는 것보다 현재 그냥 반등하는 것보다 추가적인 뭐 자금의 여유가 더 있다. 자금의 여유가 더 있다고 하면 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자, 이 구간의 지지가 상당히 강해요. 일적으로는요. 어떻게 보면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지금 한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 한 사만 원부터 보시면 돼, 사만 원 정도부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삼만 구천 원, 사만 원 이쪽에 지지라인이 상당히 강하죠. 실적으로는요. 왜냐면 카카오 주가 자체가 이 저항, 이 지지라인을 돌파를 하고 이 지지라인을 돌파를 하고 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강했던 저항 라인 일적으로는요. 앞전에 보시게 되면 상당히 강했던 저항 라인이었지만 저항 라인이지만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니까 음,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갔죠. 저런 구간은 주가가 돌아 내려오게 되면은 상당히 강한 지지라인으로 바뀌어요. 실적으로는요. 상당히 강한 지지라인이 바뀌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한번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높기 때문에 추가적인 여유 자금이 계신 분들은 뭐 거의 시드가 다 들어가 계신 하겠지만 혹시나 여기 차라리 반등, 여기서 그냥 반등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빠져갖고 확실한 지지라인을 밟아야지 더 빠른 속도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뭐 자금 여유가 되신다면, 추가적인 자, 자금 여유가 되신다면 사만 원 구간부터, 사만 원 구간부터 뭐 추가 매수를 받아내는 것도 좋죠. 현재 추가 매수를 받아내서 음, 전체적인 뭐 사만 원부터 사만 팔천 원이죠. 사만 원.
사만 원부터 한 삼만 팔천 원 라인 구간 추가 매수를 받아내서 전체적인 평단가를 끌어내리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반등하기 목표, 반등하게 될 때 목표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횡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이 횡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지금 카카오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으니까 일단은 빠져나오는 시점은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한 육만 육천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 왜냐면 지금 반등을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등을 하게 되면 이 횡 저항 라인에 좀 걸리죠. 횡 저항 라인에도 걸리는데 좀 큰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 상승 외추선이 무너졌, 무너졌던 자리이기 때문에 무너졌던 자리이기 때문에 자, 돌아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돌림 저항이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실질적으로 현재는 저런 식으로 상승 추세 이탈, 이탈한 후에 이렇게 식으로 되돌림 저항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뭐 최대 한 뭐 칠만 오천 원 라인 정도? 칠만 오천 원 라인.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반등을 하게 되면 평단가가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빠져갖고 이 사만 원 구간에서 추가 매수 구간을 주는 게 좋죠. 올라가면 상당히 강한 저항이 실제로는요. 이 횡저항, 횡저항 구간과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한 육만 오천 원 라인부터 육만 오천 원 라인부터 음, 최대한 칠만 원 라인 정도, 육만 오천 원에서 지금 칠만 원 정도의 반등이 어, 저항 라인이 강한데, 일단 뭐 전체적으로 손절을 하기 싫으신 분들은 물량을 좀 줄이시는 게 맞긴 해요. 실제로는 물량을 좀 줄이시는 게 맞, 맞아 보이는 시점이고, 일단 뭐 지금 저, 다시 반등에 성공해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에 다시 와서 또 그때 시장 분위기를 봐야 되겠죠. 또 그때 또 시장 분위기를 봐야 되겠는데, 음, 사만 원에서 삼만 팔천 원 구간, 사만 원 구간부터 추가 매수를 받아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이 구간이죠. 이 횡 지지 라인에서 매수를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가장 좋은 거는 현재 가장 좋은 거는 추가적인 여유 자금이 계신 분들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을 때 본인의 전체, 전체 평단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끌어내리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자금 여유가 계신 분들은 주가가 조금 더 하락을 했을 때 여기서 물량을 실어갖고 이 사만 원 구간부터 물량을 실어서 뭐 평단가 다 틀리겠죠. 뭐 십칠만 원, 십칠만 원이신 분, 뭐 십이만 원이신 분, 뭐 십만 원, 십만 원이신 분, 뭐 팔만 원이신 분도 만약에 추가적인 여유 자금이 있다면 여기서 물량을 실어서 전, 본인의 전체 평단을 이 되돌림 저항 구간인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라인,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라인의 평단가를 맞춰서 되돌림 저항을 확인하러 올라올 때, 이런 식으로 되돌림 저항을 확인하러 올라올 때 일단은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뭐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전략으로 보여지는 시점이 일적으로는요. 물론 여기서 반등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뭐 카카오톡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텐데, 일단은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제가 보는 시점으론, 제가 바라보는 시각으로는 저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지 않느냐 라고 보여지는 시점입니다.